굉장히 로얄 블루라 그래야 되나? 진짜 예뻐. 작품을 차고 있는 느낌이랄까? 차봐도 돼요?
네, 보여드릴게요.
딱 봐도 되게 약간 달라 보이거든요, 뭐가? 이걸 하나하나 끼는 사람은 없겠죠?
저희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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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늘 몽키TV는 바로 위블로. 올해로 41주년을 맞이한 이 위블로는 되게 단기간 내에 빠르게 인기를 얻어서 급성장한 시계 브랜드 중에 하나고, 안에 들어가서 지금 핫한 시계가 뭐가 있는지, 어떤 시계가 예쁜지 한번 같이 볼까? 여기 있는 요 다이아가 박힌 요 아이들이 올해 위블로에서 신제품으로 출시한 빅뱅 원클릭이라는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가장 밑에 있는 모델이 지금 33mm로 되어 있는 빅뱅 원클릭 모델이죠.
한번 차볼 수 있을까요?
네, 보여드릴게요.
이게 유명한 이유가 줄질이 가능하다고 하던데, 그쵸?
네, 맞습니다.
막 이렇게 나사 꽂아야 되고 이러면은 스트랩 여러 개 가지고 있어도 잘 안 바꾸게 되더라고요. 귀찮아서.
네, 여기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서 스트랩이 상당히 간단하게 빠질 수 있는.
네. 진짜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빠지는 건가 봐요.
네.
다양한 칼라 스트랩이 다 여기 있으니까 한 번씩 다 껴보려고. 바로 이렇게 톡 하는 소리랑 함께 껴져. 이렇게 돼서 진짜 이건 집에서도 굉장히 간편하게 낄 수 있을 것 같거든. 네이비도 예쁘다. 이거는 사실 매장에서 한 번만 딱 보고 하면은 집에서 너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보통 시계 사면은 나사 같은 거 같이 주거든. 근데 내가 몇 번 해봤는데 절대 안 되더라고. 근데 이건 약간 나 같은 똥손도 되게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 이걸 하나하나 끼는 사람은 없겠죠?
그럼 이렇게 한번, 네, 한번 착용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한번 껴볼까요? 네.
좋습니다.
착용감이 되게 딱 감겨요. 저 시계 이렇게 처음 차봤거든요. 반대가 이렇게 양쪽이 다른데, 물론 약간 이거는 좀 키치한 맛이 있긴 한데 이렇게 차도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초록색도 너무 예쁘다. 좀 묵직한 느낌보다는 좋은 브랜드의 좋은 시계이지만 조금 캐주얼하고 가볍게 원말웨어랑 맞춰서 찰 수 있는 시계가 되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은데 그때 바로 찰 수 있는 시계일 것 같아. 가죽도 혹시 가능한가요, 매니저님?
네, 고객님이 원하시는 컬러로 저희가 스페셜 오더를 해서 저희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셔츠 입고 조금 차려입은 날에는 가죽 시계도 분명 필요하거든. 근데 시계를 많이 살 순 없으니까 한 가지 다이얼로 여러 가지 연출이 가능한 거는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이 시계를 필두로 두 번째 또 어떤 시계가 있는지 같이 볼게.
지금 내가 착용하고 있는 거는 빅뱅의 골드 블루 다이아몬드라는 정식 명칭을 가지고 있는데 한 줄로 된 조금 큼직한 다이아가 둘러진 38mm 제품의 블루, 그 다음에 로즈 골드. 굉장히 로얄 블루라 그래야 되나? 진짜 예뻐. 이 디자인은 확실히 38mm여서 내가 앞전에 찼던 것보다는 조금 더 볼드하지만 그래도 약간 다이아가 주는 그런 여성스럽거나 우아한 포인트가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고, 로즈 골드가 옐로우 골드에 비해 훨씬 더 여성스럽고 약간 우아한 느낌을 주는 경향이 있어서 드레스 같은데 하나 딱 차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이게 38mm면은 여자분들이 차기에 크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지금 38mm 내가 찬 시계가 별로 나한테 커 보이지 않거든? 내 나이 또래 여자들은 특히 조금 다이얼이 볼드하고 중성적인 매력을 같이 가지고 있는 시계를 사면은 활용도가 훨씬 높더라고. 사이즈가 있는, 무게감이 있는 시계가 여자들이 차기에도 훨씬 멋스러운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다음 시계도 한번 봐볼까? 지금 내가 세 번째로 착용한 시계는 이름이 클래식 퓨전이라고 해. 얘는 확실히 33mm여서 그런지 앞에 찼던 38mm보다는 조금 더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매력이 있어. 스트랩이나 이 전체 다이얼 느낌이 주는 게 굉장히 클래식하거든? 너무 볼드하고 너무 큰 시계가 처음부터 입문하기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약간 33mm 정도의 여성스러운 사이즈로 시작해도 충분히 존재감이 있고 임팩트가 있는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이게 내가 아까 차봤던 클래식 퓨전의 남편 버전 42mm라고 하는데 사실 나는 큰 다이얼을 워낙 평소에도 자주 착용해서 그런지 전혀 이질감이 없고 확실히 남자 버전은 안에 크로노그래프가 주는 조금 더 manish함과 조금 더 섬세함, 정교함이 느껴져서 얘가 확실히 나는 사실 남자 시계를 워낙 좋아해서 그런지 얘가 더 예뻐 보이긴 하거든? 이게 진짜 가벼워요. 보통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이 정도 사이즈의 시계랑 비교했을 때도 훨씬 가볍거든요.
이것도 위블로의 장점입니다. 소재를 잘 사용하기 때문에 티타늄으로 시계를 만들어서 상당히 가볍고 스틸보다 상당히 스크래치에 강하죠.
진짜 같이 차기 괜찮은 것 같아. 남편 차는 날엔 이렇게 늘려서 찼다가 내가 차는 날에는 이렇게 완전 줄여가지고 찰 수 있으니까 이게 정말 말 그대로 같이 차는 게 가능한 거야. 그럼 이제 다음 시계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딱 왔을 때부터 눈에 들어오는 시계가 하나 있었어요. 얘 설명 차봐도 돼요? 좀 딱 봐도 되게 약간 달라 보이거든요, 뭐가?
네, 보여드릴게요. 디자이너이자 예술가인 리차드 올린스키와 콜라보한 리차드 올린스키 에디션 모델입니다.
한번 차볼게요. 예쁘다. 이거는 실물로 안에 있을 때보다 실물로 차니까 훨씬 예쁘네요. 헉, 예쁘다. 봐봐.
거기다가 중요한 거는 다이얼 안에도 조각처럼 해놨기 때문에 상당히 그 표현력이.
그렇네. 이게 제가 처음에 착용했던 건데 얘는 정말 딱 선창 모양의 round shape이면은 얘는 12가지의 약간 각이 진 쉐입이 정교하고 artwork 같아. 정말 약간 이렇게 조각을 빚어놓은 것처럼 그런 느낌이 있거든? 독보적으로 심플한데 예뻐. 위블로는 정말 소재의 매칭을 잘한다는 게 느껴지는 게 지금 내가 차고 있는 이 시계에도 스트랩이 러버야. 너무 약간 noble하지 않은 굉장히 캐주얼함과 고급짐을 잘 섞는 소재를 정말 잘 쓰는 브랜드야. 직접 와서 내가 착용해 보니까 너무 뻔하지 않은, 그렇지만 좀 있어 보이는 느낌으로 차기 굉장히 좋은 브랜드의 시계인 것 같고 영함과 고급짐을 둘 다 잘 결합해서 가지고 있는 브랜드인 것 같아. 팔찌 안 차는 날은 있어도 시계 안 차고 나가는 날이 한 365일 중에 한 5일? 내외일 정도로 늘 시계를 착용하고 있는데 그런 내가 추천하는 이 위블로의 매장을 한번 꼭 와보길 추천할게. 그럼 안녕! 나는 다음 편에 또 유익한 편으로 찾아오도록 할게. 뿅!